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이제 삼월 중순이 됐습니다. 이때부터 수시 시즌이 시작이 돼요. 저는 그래서 실은 삼월부터 이제 다양한 학교의 수시 요강이라던가 대입 전형 계획이라던가 이런 것들 또는 나와 있는 입결을 보면서 정보도 모으고 분석하고 이전에 비해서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세미나를 이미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이란 기본적으로 학교 내신 과목 대부분은 석차 등급입니다. 물론 여기에서의 석차 등급은 이수 단위를 곱한 석차 등급을 의미하는 거고요. 자, 이 내신 과목을 정량화합니다. 정량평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량평가가 합격에 오십 퍼센트 이상 반영이 되면 우리가 요 전형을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고 합니다. 작년부터 학생부 교과 전형은 대부분 학교장 추천 전형이거나 아니면 지역 균형 전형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일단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의미다 정도로만 아셔도 노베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가장 흔한 전형이죠. 교과 백 전형입니다. 한양대, 그 다음에 시립대, 그 다음에 한국외대, 그 다음에 홍익대, 숙명여대 같은 학교들이 대표적인 교과 백 전형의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학생부 교과의 유형은 교과에 플러스 비교과를 쓰는 유형이 두 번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교과 전형에서의 비교과는 출결이나 봉사를 정량화해서 반영을 하는 거예요. 이 둘을 굳이 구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보통 편의상 교과 백 전형 내지는 교과 출결 봉사 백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다. 자, 대표적인 학교는 서강대와 중앙대가 지금 그런 유형에 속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세 번째 유형은 교과와 면접을 섞는 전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세대하고 이화여대가 여기에 속한다라고 봐두시면 됩니다. 학종할 때 면접의 유형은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튼 면접을 본다라는 건 교과 그 자체를 매우 신뢰하지 않는다. 그래서 다른 요소로 조금 더 변별력을 확보하겠다라는 의미 정도로만 러프하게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유형이죠. 자, 교과는 정량평가 하는데 뭐를 본다? 서류를 본다. 즉 생기부를 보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학종이냐 교과냐라고 뭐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아까 말씀드린 기준 정량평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반영이 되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분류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보통 교과 전형에 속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데가 이제 고대, 그 다음에 성대, 그 다음에 경희대, 건대.
그 다음에 동국대 학교장 추천 전형이 여기에 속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유형은 교과 백 전형, 교과 비교과를 합친 전형인데 이거는 두 개를 합쳐서 그냥 보통 교과 백 전형이라고 한다는 거, 교과와 면접을 섞는 거, 그 다음에 교과와 서류를 반영하는 학교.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유형으로 큰 틀로 나눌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 전형은 그냥 교과 백이에요. 내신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 두 전형은 일단 내신의 영향력이 매우 절대적이다. 다만 내신의 영향력이 절대적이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수능 최저 유무 또는 변화, 인원 변동 전형 방법에 따라서 이 이전의 입시 결과가 충분히 변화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어, 인원은 어떻게 됐지? 과별로는 좀 어떻게 됐지? 최저는 좀 어떻게 됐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시면서 아, 그러면 올해는 결과가 좀 더 올라가겠는데? 아, 올해는 결과가 좀 더 낮아질 수도 있겠는데? 이런 부분의 분석이 필요합니다. 보통 연대는 제시문 기반 면접을 보고요. 자, 이대는 서류 기반 면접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을 본다는 건 학교 라인을 따지지는 않겠으나 너가 우리 학교에 올 만큼의 충분한 역량을 가지고 있느냐를 풀고 말로 하는 거예요. 논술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반면에 이대가 면접을 보는 경우는 내신 등급만 보지 않겠다. 학교 라인 보겠다. 그래서 면접으로 그거 확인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네 번째, 교과와 서류가 섞여 있는 경우는 실은 그것도 학교마다 약간 디테일하게 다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고대 같은 경우는 생기부를 다 봅니다. 성대 같은 경우는 등급으로 나오는 과목은 정량평가를 하고 진로 선택 과목이나 전문교과 같은 A, B, C, D, E로 산출되는 과목들은 서류를 보겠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경희대 같은 경우는 교과 세특을 반영을 하겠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서류여도 모든 생기부를 다 보는 학교도 있고 자기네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학교도 있으니 이런 것들도 나중에 이제 이게 익숙해지시면 조금 더 덧대서 교과 전형의 이해도를 심화시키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 노베의 마지막인데 반영 교과에 대해서도 기본적인 건 좀 알고 계셔야 돼서 여기까지는 좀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전교과를 반영하는 대표적인 학교는 연대, 고대, 성균관대, 서울, 시립대가 전교과를 반영합니다. 반면에 두 번째는 주요 교과인데 국영수, 사, 과, 한 가장 대표적으로 서강대, 그 다음에 한양대, 그 다음에 중앙대, 그 다음에 건국대, 그 다음에 이대, 숙대가 여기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인문은 국영수 사, 그 다음에 자연은 국영수 과만 반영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딱 계열적 합성을 보겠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자, 요것만 반영하는 학교는 경희대, 그 다음에 외대, 홍익대가 바로 여기에 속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간혹 가다가 일부 과목만 반영하는 학교가 있습니다. 자, 여기 주요 십오 개 대학에서는 동국대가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데요. 인문 같은 경우는 동국대는 국영수 사중에 열 과목, 자연은 국영수 과중에 열 과목만 반영합니다. 그래서 되게 못 본 과목을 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학교에 비해서 입시 결과를 보시면 조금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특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내신의 영향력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예측 가능성이 매우 높은 전형이지만 수능 최저의 유무 또는 전형 방법의 변화, 인원의 변동에 따라 이전의 입시 결과를 내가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계셔야 한다는 것이 포인트고요. 학종이 베이스인 친구들이 무턱대고 육학종만 썼다가 광탈하는 경우 많이 봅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기부의 상태를 명확하게 판단하지 않고 나는 무조건 학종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곤란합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생기부가 부족하니까 나는 육교과를 쓸 거야. 무조건 육학종 육교과를 딱 선택하지 마시고 일반고 친구들이라면 가급적 이거를 몇 대 몇의 비율로 섞었을 것인가를 고려하시는 것도 나름 좋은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수시 전형 중에서도 학생부 교과 전형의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까도 제가 강조했듯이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잘 따라와 주시고 제가 요것을 기반으로 해서 좀 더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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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